아기의 발달 단계에 맞게 앉히는 것이 중요. 아기마다 성장 속도가 다르지만 보통 생후 3, 4개월쯤 뒤집기를 시작해요. 6, 7개월 무렵에는 혼자 앉기 시작합니다. 즉 아직 뒤집기도 하지 못하는 아기를 앉히면 발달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앉히는 것이 부담이 될 수 있는 이유. 허리와 등 근육이 충분히 발달하지 않아요. 몸을 제대로 지탱하지 못합니다. 균형 감각이 부족해 넘어질 위험이 있어요. 척추에 무리가 갈 수 있어 올바른 자세 형성이 어려워요. 아직 뒤집기도 못하는 아기를 오래 앉혀두는 것은 척추와 근육 발달에 부담이 됩니다. 또 앉히는 게 좋을까? 보통 아기가 혼자서 뒤집고 엎드린 상태에서 고개를 잘 들 수 있을 때부터입니다. 5개월, 엄마가 잠깐씩 부축해서 앉혀보기 가능. 6, 7개월, 허리 힘이 생기면서 혼자 앉을 준비 시작. 7, 8개월, 스스로 균형을 잡고 앉을 수 있습니다. 꼭 앉혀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드러운 쿠션이나 아기 의자를 사용해 지탱해 주기. 짧은 시간만 앉히고 무리하지 않기. 아기가 피곤해 보이거나 불편해하면 즉시 눕히기. 가장 중요한 것은 아기의 발달 속도에 맞춰 자연스럽게 앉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못하는 아기를 너무 일찍 앉히면 생길 수 있는 문제. 허리에 부담이 가서 자세가 바르지 않게 형성될 수 있어요. 척추에 무리가 가서 성장에 방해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균형을 잘 못 잡아 쉽게 넘어질 위험이 있어요. 결론! 아기의 발달을 존중하며 자연스럽게 앉는 연습을 해야 해요. 기도하지 못하는 아기라면 억지로 앉히기보다는 엎드려서 상체를 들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근육 발달을 유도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